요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저희가 시연을 하겠습니다. 오늘 요 시연에 대한 발표는 현대자동차 VR 최고 전문가이신 안성우 책임을 모시고 듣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실제 그 DL3를 개발할 때 작성을 했던 그 시작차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상 모델입니다. 디자인 데이터랑 다르게 이제 차량 내부에 있는 설계 데이터들이 실차 수준으로 전부 다 구현되어 있는 데이터고요. 오늘 시연하실 컨텐츠는 좌측에 보이시는 저 TV 기준으로 이제 왼쪽에 외장, 오른쪽에 내장 이렇게 두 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외장은 저희가 지금 현재 그 문성균 연구원이 착용하고 있는 저 헤드셋의 화면이 LED로 싱크가 되어 있고요. 사용하시는 도중에도 같은 화면이 똑같이 여기 시연될 예정입니다. 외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DL3 K5 앞에 서 계시면 저희가 차량 데이터를 이렇게 돌려드릴 거고요. 엔진룸 안에 지금 엔진이 실제 저희가 그 주행 상태에서 엔진의 움직임을 스캔한 데이터를 이렇게 가상화해가지고 영상 모델로 구현해 놓은 움직임을 직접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움직이는 가운데에서 이제 단면을 구성해가지고 실제 차량에서는 불가능한 그 내부 조건들을 실제 확인하는 그런 컨텐츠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의 주행 중에는 이제 엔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조건보다는 저희가 가혹 조건에서의 그 엔진 움직임을 구현한 거니까요. 한 번씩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동시에 저희가 그 공력 해석한 그 내부, 그 엔진룸 내부의 유입 공기의 그 흐름을 가시화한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요 데이터는 지금 그 해석 결과를 별도로 돌린 소프트웨어의 정보를 영상 모델로 가시화해서 가지고 온 정보고요. 여기 보이시는 화살표의 색깔은 이제 공력 그 흐름의 속도를 의미하는 거니까요. 공기가 어디서 빨리 움직이고 어디서 천천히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차량 데이터 이제 위로 올려서 엔진으로 들어간 공기가 이제 차체 하부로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동시에 이제 이 상태에서 단면을 구성하시면은 전체 데이터들을 이제 자세하게 내부까지 들여다보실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단면 같은 걸 구성을 해서 차량 데이터의 내부 형상들도 실내에서도 다 확인하실 수 있게, 실제로 이제 설계 단계 때 디자이너들이랑 설계자들이 이렇게 데이터를 가지고 검토를 하다 보면은 저런 내부에 있는 형상들을 확인해야 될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영상 모델을 구성을 할 때 차량 데이터의 겉모습만 있는 게 아니고 내부에 있는 데이터들도 실차랑 똑같이 준비를 해놓고, 실차에서는 이제 절개를 해서 내부를 들여다보는 게 불가능하지만 데이터로는 얼마든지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아서 이제 업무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가상 주행 씬으로 넘어가게 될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DL3 현재 K5하고 그 과거 K5를 한 위치에서 동시에 비교 평가를 하면서 A pillar 쪽에 그 델타 글래스가 적용이 돼가지고 전측 방시계가 얼마큼 더 개선이 되었는지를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실 수 있게끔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설명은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한 번씩 나오셔서 이제 외장, 내장 자유롭게 체험하시면 되고, 질문사항들은 저나 여기 있는 하동민 팀장님께 질문해 주시면 성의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으로 운전하고 가상으로 조작하는 그런 경험들을 사전에 검증해 봄으로써 좀 더 고객들이 원하는 차를 만들 수도 있고, 또 저희가
네. 아, 어,
네, 그래서 디자인에서도 스킨 데이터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
이렇게 개발함으로써 실제 차량이 제작이 불가능했던 시점에 저희가
외형의 껍데기 데이터를 확인하는
음,
더 좋은 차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준을 만들고
음, 음.
이쪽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예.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모빌리티라고 하면 자율주행이나 어떤 미래차 관련된 기술도 아무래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과정이 이제 이전에는 CAD 확인하거나 어떤 캐드
예.
그럼 그것도 여기서 구현이 가능한가요?
데이터를 확인하거나 모니터로 보니까
예, 맞습니다.
네, 네,
디자이너들은 이게 한 번에 주행거리 어떻게 바뀌는지
제가 말씀드린 것들 중에
네, 네,
확인하기 어려웠는데, 이제는 이런 VR 기술을
전 세계 고객들의 다양한 니즈와 급변하는 미래
네,
활용하면 실제
모빌리티,
네,
부품이 어떤 형상으로 바뀌는지 디자인에서 눈으로 확인하고 결정을 짓는
특히 이 모빌리티 기술들도 버추얼로 평가해보고 그것들에
네,
효율적으로
대해서 저희가 개선하고 최적화시키는 과정을 이걸 통해서 할 예정이고요.
네, 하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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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없는 부분들에 대한 모든 시뮬레이션까지 다 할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은 아니고요.
거기다 데이터들 다 업로드를 하면 저희가
네,
하나하나 지금 버추얼화 해 나가면서
탑승 정보의 전체 차량을 위해서
음,
저희들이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차량 그 데이터를 가지고
아.
그러면 지금은 전차종을 다 이렇게 방식으로 개발을 하나요?
영상 모델을
예, 맞습니다.
언제쯤 됐어요?
예, DN8, 그 소나타부터는 이 VR 기술을 활용을 했고요. 요번에 그 출시된 K5도 지금 이 기술을 이용해서 설계한 차량입니다. 저희는 현대 기아차의 전차종을 검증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저희가 디지털 차량을 만들어서 전체 전사에 이 데이터를 공유하고 그 공유된 데이터로 전사 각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부분처럼 디자인서부터 recycle 조직까지 전사 각 부분이 동시에 이걸 활용해서 시작차, 실차가 있기 이전에, 실차가 없을 때에 이걸 평가하고 최적화시켜서 출도하는 그런 과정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옵션에 대한 설계 단계에서 설계 과정을 디자인 과정에서 개선을 설계하는 과정을 하고요. 그 데이터를 만들어서 실제로 시연을 하거나 설계도 확인을 하고요. 또 대형 모니터도 확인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것들이 프로세스를 거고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디자인적인 커다란 의사결정은 설계 단계에서 결정이 되기보다는 이미 더 빠른 단계에서 외형 가지고 평가하는 결정하는 과정에서 이미 결정이 된 상태로 설계로 넘어가는 거고요. 설계에서는 이제 스티어링 휠을 아예 타입을 바꾸는 이런 과정보다는
예, 그러면 DNA8부터 적용을 하셨다고 했는데,
예.
기능적인 부분에서 튜닝이 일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그러면 기존에 비하면은 개발 기간이나
예.
차량으로 바뀌는 어떤 스타일링적인 캐릭터 라인을 바꾸거나
비용 뭐 단축 효과는 얼마나 있나요?
저희가 이 기술만으로 그 개발 기간이 단축됐다거나 개발 비용이 단축됐다거나 이렇게 말씀드리긴 되게 어려운 부분이고 또 보완 사항이기도 합니다.
자체를 수정하거나 이런 것들은 훨씬 더 앞단에서 이미 결정된 상태로 설계 단계에서 그래야지만 뭔가 효율적으로
대외적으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은 이 버추얼 차량 개발 체계가 완전하게 되면, 완전한 버추얼 차량 개발 체계가 되면 개발 기간은 20%, 그리고
네.
아,
개발비는 한 15% 정도 이렇게 축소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모든 차에 다 요런 방식으로 개발을 하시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지금 현대기아자동차에서 개발하고 있는 모든 차를 이 방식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소재를 만져보거나 그럴 때 그 촉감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는 안 되지 않나요?
아, 예, 맞습니다. 실제 만졌을 때의 촉감은 저희가 구현하기 힘들지만 그거에 느끼는 재질감이라든가 저희가 이 크롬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우드라든가 뭐 이런 질감들을 입혔었을 때 전체적인 그 디자인적인 요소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확인할 수 있고요. 실제 촉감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불가능한 부분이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변 엔지니어링 벅을 이용해서는 착좌 자세에서의 공간감, 버추얼 영역에서는 촉감 빼고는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지금 가장 가혹한 조건에서의 엔진 거동을 표현하고 엔진룸 내에 엔진의 가장 가혹한 조건에서의 거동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검증하는 영역은 요즘 차량 주행 시 화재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그 열애라든가 뭐 또 그 와이어링의 단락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화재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사전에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저희가 앞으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타는 느낌들을 구현하고자 하면 시뮬레이터가 달려있는 그런 그 벅을 이용해서 갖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준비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필요한 경우에 그 외부의 그 용역을 줘서 그 저희가 필요한 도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가상 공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고속도로가 됐든 아니면 일반 도로가 됐든 이런 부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구글맵처럼 그렇게 수집을 해갖고, 예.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 뭐 수집하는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요. 그렇게 되면 어차피 저작권이 있으니까 저희가 돈 내고 만들어서 그런 부분들을 평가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차량을 개발을 하신 다음에 이 이후에 이제 실제 차량도 어찌됐든 개발을 하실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을 텐데 그 차이가 한 어느 정도라고 예상을 하고 계세요?
아, 그 실제적으로 뭐 이렇게 그 보시는 것처럼 실제 형상으로 드러나는 부분들은 똑같습니다. 실제 차량과 아니면 이 버추얼 차량이 똑같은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저희가 모든 제조물에는 산포라는 게 있고 산포에 따라 가지고 실제 차량에서는 약간 뭐 틈이 벌어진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이게 완벽하게 맞는 차라면 똑같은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자인에서 설계를 넘어갈 때, 예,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이런 기술들을 이용하면서 저희가 아까 그 디자인 쪽에서 설명한 data driven design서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과거의 그 시행착오들은 이제 없애고 있습니다. <laughs> 그게 예전에 clay mockup일 때는 내장 외장이 안 맞는다든가 뭐 이런 부분들도 좀 발생을 했었고요.
예, 예.
설계가 이렇게 해나가면서 조금 애로사항들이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디자인 단계에서부터 이렇게 데이터로 쭉 이어지는 그런 부분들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맞는 부분들은 사전에 검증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설계 제작 과정에서 뭐 결함이라든지 오류 같은 상황은 많이 좀 예전 대비 그 퍼센테이지가 줄어들었겠네요.
예, 맞습니다. 가상으로 이게 저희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은 아까 디자인은 내외장 스킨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이 부분은 설계 3D CAD 데이터라고 해서 실제 부품을 제작하는 데이터입니다. 실제 부품을 제작하는 데이터로 버추얼로 차를 만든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립해보고 가상에서 조립해보고 가상에서 운전해봄으로써 저희가 모든 부분들을 최적화시켜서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은 다른 회사들도 비슷하게 많이 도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지금 현대가 쓰고 있는 거는 뭐 차이점이 있나요?
예, 예, 맞습니다.
장점이라든가?
이게 저희가 뭐 이렇게 다른 회사들보다 많이 앞서 있다라고 말씀은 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저희는 지금 보여드린 게 현대 기아차의 실제 차량 개발 과정을 그대로 보여드린 거거든요. 이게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홍보용으로, 예, 아, 우리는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라는 홍보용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인데 저희는 리얼입니다. 레알입니다. 예, 실제 차량에 이렇게 활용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자신 있게 확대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미 버추얼 차량 개발 체계로의 전환은 시작되었고요. 그 부분은 더욱 가속화돼서 대단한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2D로만 봐도 똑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과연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 3D로 보는 것과 2D로 보는 거의 차이를 진짜 아셔야 됩니다. 이 실제 그 HMD를 끼고서 이 VR을 활용했을 때는 자꾸 만지고 싶거든요. 이렇게 이거 만지려고 그러고 이 부분들이 그 공간감과 그 조작감과 그런 부분들을 다르게 개발하고 있고 디테일한 부분이지만 그냥 눈으로 2D에서 보는 것과는 다른 평면과는 다른 입체적인 평가, 입체적인 디테일을 살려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 그 다음에 설계, 시험, 그 다음에 조립, 품질, 파일럿까지, 아니, recycle까지 전 과정과 마케팅, 특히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이 버추얼 차량, 버추얼 VR 기술을 실제 그 자동차 대리점 쇼룸에 그대로 적용해서 고객이 미리 맞춤형 차를 타보고 그 차를 탈 수 있는, 그 쇼룸에 가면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걸 버추얼 쇼룸으로 운영을 하면 고객이 원하는 차 색깔, 고객이 원하는 옵션, 모든 것들이 다 가상으로 확인해보고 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기 때문에 특히 앞으로는 일반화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 대리점에 이 VR 기술의 활용이 일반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거기에는 뭐 진짜 이렇게 앉아서 타볼 수 있는 시뮬레이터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보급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리 같은 경우에는 별로 이렇게 구현하기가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아요.
예.
그 4차 산업혁명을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융합혁명의 시대라고. 인간과 기계의 융합을 통해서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를 얘기하고 있고, 또는 가상과 현실을 융합해서 가상현실 기술을 얘기하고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이 데이터들이 모여서 융합되어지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메인터넌스 쪽을 말씀하셨지만 메인터넌스 쪽이라든가 모든 영역의 차량 개발 전 부분에도 이게 융합되어져서 저희가 이제 버추얼 시작차라는 개념을 통해서 아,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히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제작 방식하고는 다릅니다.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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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 넘어가야 됐었던 부분들을 앞으로 쭉 당겨서 문제를 먼저 확인하고 그거를 확인한 걸 개선해서 아예 차를 만드는 그런 과정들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버추얼 차량 개발 체계로의 전환이 시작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맞겠습니다.
예. 이건 어떻게 보면은 그 개발 기준으로 보면은 그 메가 플랫폼과 거의 비슷한 개념일 수도 있겠네요. 개발 그 기간 단축에서는.
아, 예, 맞습니다. 이 큰 프로세스를 바꿀 수 있는, 기존의 차량 개발 방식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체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기술을 조금 자신 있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앞으로 요런 부분들이 대한민국 산업 전반에 잘 전파되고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좀 산업 자체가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뭔가 대체되어진다라고 하면 그만큼 개발 기간이 줄고 또 그 개발 비용이 줄고 그러면 뭐 없어지는 것들에 대해서만 초점을 두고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부분보다는 저희가 차가 없던 시절에 평가해 봄으로써 좀 더 높은 품질의 차를, 고객이 원하는 차를 조금 더 빨리 고객이 받아보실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데 좀 장점을 찍고 싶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개발 체계는 시작차, 디자인 다음에 시작차, 파일럿 개발차라는 식으로 저희가 개발 체계가 있는데 그 시작차를 대체할 버추얼 시작차를 만들었다라는 점에서 그 의미를 찾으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